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베네수엘라 통치권을 두고 벌이는 행보가 점입가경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SNS에 자신을 베네수엘라 대통령 대행이라 적힌 위키백과 화면을 공유했으나 이는 실시간으로 조작된 가짜 이미지인 것으로 드러나 전 세계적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트럼프의 트루스 소셜 게시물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위키백과의 베네수엘라 국가원수 항목에 본인의 이름과 사진이 등재된 캡처 화면을 올리며 사실상의 승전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나 확인 결과 이는 공식적인 행정 절차가 아니라 누군가 위키백과 내용을 고의로 수정한 뒤 캡처한 정보 조작으로 밝혀졌습니다. 현재 해당 페이지는 원상복구되었으나 트럼프 대통령은 이를 삭제하지 않고 대대적인 홍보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트럼프 특유의 post-truth 심리전으로 분석합니다. 법적 절차보다 SNS상의 밈과 가짜뉴스를 먼저 퍼뜨려 베네수엘라 내부의 저항 의지를 꺾으려는 고도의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이미지가 확산되자 베네수엘라 현지에서는 이미 미국이 모든 행정권을 접수했다는 가짜뉴스가 퍼지며 군부 내에 동요가 일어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백악관은 이 논란에 대해 침묵하면서도 실질적인 점유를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조작 이미지 논란과는 별개로 미군은 주요 유전지대를 이미 장악했으며 석유자원 통제권을 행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위키백과 조작은 시선을 끌기 위한 연막일 뿐 그 뒤에선 베네수엘라를 미국의 실질적인 경제 영토로 편입하려는 거대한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거짓과 진실이 뒤섞인 혼돈 속에서 베네수엘라의 주권은 사실상 미국의 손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